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37절부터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와 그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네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로 애굽 전국을 총리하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우리가 글씨나 그림을 배울 때를 생각해 보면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쓰고 그리지 않습니다. 먼저 예쁘게 글을 쓰려 한다면 예쁜 글씨체를 여러 번 따라서 쓰다 보면 어느 날 그 글씨처럼 예쁜 글씨를 쓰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을 배우는 것이 이와 같아 어느 분야를 배우고 싶다고 하면 처음부터 혼자 시작하기보다는 그 분야에서 학위를 받았다든지 자격을 인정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의 가르침을 그대로 배우는 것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세상에 살면서 참된 하나님의 아들로 자라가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 역시 세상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으로 잘 사는 방식을 배우는 방법과 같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하나님의 친아들이신 예수님이 직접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삶을 친히 보여주셨을 뿐 아니라 죄인된 우리 대신 죽어주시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하셨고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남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룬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율법을 다 이룬 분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한 분이시기에 우리들을 오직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삶을 자세히 보면 그분은 먼저 죄인과 같은 몸을 입고 이 세상에 강림하셨습니다. 그분은 죄인도 아니며 인간도 아닌 하나님의 본체였으나 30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무런 신적 능력을 의지함 없이 온전한 인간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로 일생을 살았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셨으나 하나님의 공의로 3일 후에 부활하셨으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고 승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요셉의 삶이 예수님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각의 다른 인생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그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처럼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스스로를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요셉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요셉은 어려서 채색 옷을 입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채색 옷을 입는다는 의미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는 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운 그에게 닥친 일은 형제들에게 미움을 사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곳에서 절망하지 않고 본인에게 닥친 일을 온전히 감당하여 이방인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다시 누명을 쓰고 살아날 길이 없는 감옥으로 떨어져 버리지만 그곳에서 요셉은 역시 자신의 일을 온전히 감당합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왕 앞에 불려 나아가 하나님의 뜻하심을 전하게 되며 그의 모습을 본 애굽의 왕은 그를 신이 살게 한 자, 즉 사브낫 바네아라고 이름을 불러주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사랑받는 아들의 삶을 살다가 애굽이라는 험난한 시험장에서 요셉은 한결같이 자신의 신분은 야곱의 아들이 아닌 하나님의 종이며 하나님의 소유물, 하나님의 참 아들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게 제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할 수 없이 억울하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주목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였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자기 몸을 내어주시기까지 하나님의 아들로 순종하셨던 모습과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내가 어떠한 행위를 하면 어떠한 결과가 올 것인지를 나름대로 상당히 고민하고 따져보며 자신이 예상한 것과 다른 결과와 반응이 돌아오면 실망하고 불평하며 불만스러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때 예상과는 달리 무언가 변화하는 증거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해야 합니다. 히브리서에는 우리에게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피곤합니까? 바로 우리의 눈이 어두움으로 인하여 순종하는 신앙생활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에 피곤하고 낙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피곤하고 낙심하여 무언가 좋은 열매를 원하며 불평불만을 계속 쌓아가며 하나님과 거리를 두는 사람은 예수님의 마음과 한마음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역사하시지 않으시므로 더욱 낙심하게 되며 불만스러운 상황을 맞는 악순환만 생겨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요셉의 일생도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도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잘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공생애 3년의 시간 동안 자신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며 그 결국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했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지속적으로 충성했으나 한순간의 모함으로 감옥에 갇히고 그 안에서 다른 이들을 위하여 선을 베풀었으나 그 선은 오랜 시간 잊혀져 빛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했던 요셉이 스스로를 하나님을 잘 믿는 자라고 떠들어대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잘 몰랐던 이방 나라의 왕이 요셉을 지목해 신이 살게 한 자라고 그의 정체성을 증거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이 인도하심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때를 끝까지 기다려 타인이 우리들을 사브낫 바네아라 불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은 세상 지식을 조금이라도 인정받은 사람의 말은 너무나도 쉽게 받아들이고 따라갑니다. 그러나 구원해 주시며 승리의 신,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만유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신 지식은 그렇게 신뢰하지 않고 따라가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아집이 강하여 망령된 마음이기 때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존중하시기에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무한한 능력을 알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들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상식처럼 한번 듣고 지나가는 말로 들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준비되어진 은혜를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인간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것으로만 완전하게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한 이 시대에 요셉과 같이 우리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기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께서 동역자로 은혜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